네? 이게 제가 좋아하는 진짜 모습이라고요? 네? 이것도 원래 모습이라고요? 어, 정말 맛없게 생겼는데 충격적이다. 니들 이거알아? 그림이잖아요. 채소를 그려놓은 정모라. 맞긴 한데 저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뭔지 아냐고. 음, 글쎄, 처음 보는 건데 과일인가요? 맞아. 푸름이 네가 좋아하는 과일일 텐데. 제가요? 난 저런 거 먹어본 적 없는데. 저는 수박 좋아하거든요. 맞아. 저거 수박이야. 네? 저게 수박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수박이 저래요? 저 그림은 십칠 세기에 그려진 그림인데 원래 수박은 저랬다고 해. 수박이 저렇게 생긴 거였다고요? 맞아. 원래 저렇게 생긴 수박을 요즘처럼 품종 개량한 거지. 품종 개량? 품종 개량을 안 한 수박을 실제로 보면 으악, 뭐야. 정말 먹을 것도 없게 생겼잖아. 저 당시엔 수박을 그냥 먹기보다는 와인에 담가 먹었다고 하나 봐. 와인에 담가도 못 먹을 것 같지만 정말 저대로도 못 먹을 것 같아요. 맞아. 정말 맛없어 보여. 오, 스미스, 아이, 너 밥 준 거 아니야. 와와와. <laughs> 그래서 사람들은 과일이나 채소를 지금처럼 품종 개량해서 진화시킨 거야. 아마 옛날에 본 모습을 보면 깜짝 놀랄걸? 네, 안 그래도 벌써 놀라고 있었어요. 저게 수박이라니. 니들 이거알아? 이게 뭐지? 석류인가? 토마토? 아니, 이건 바로 바나나야. 네? 바나나요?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이런 거잖아요. 맞아. 칠천 년 전 바나나는 지금보다 더 크고 딱딱한 씨앗이 많았다고 해. 맙소사! 그럼 그걸 개량해서 지금의 바나나가 된 거군요. 이 그림을 보면 위에가 우리가 요즘에 먹는 바나나고 밑이 품종 개량을 하기 전 바나나라고 해. 크기도 엄청 작고 씨앗도 많고 굵어가지고 먹을 게 거의 없겠네요. 맞아. 그래서 품종 개량으로 지금의 바나나처럼 먹을 게 많고 큰 바나나가 탄생하게 된 거야. 아, 그렇구나. 품종 개량해주신 조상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니들 이거알아?
뭐지? 벼 같은데요? 아니야, 보리야, 보리. <laughs> 이것도 우리가 자주 먹는 건데 바로 이거야. 네? 옥수수라고요? 그래, 구천 년 전에는 먹을 게 없고 보잘것 없었지만 품종 개량을 해서 지금의 옥수수처럼 변화하게 된 거지. 예전엔 저걸 어떻게 먹은 거야? 지금의 옥수수가 옛날의 옥수수보다 천 배나 더 커졌다고 해. 우와, 옥수수가 점점 커지고 알도 많아졌어요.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품종 개량을 한 거 맞죠? 맞았어. 품종 개량으로 더 커진 옥수수의 모습이야. 품종 개량이라는 거 정말 중요하네요. 옛날 사람들이 먹을 게 많이 없어서 죽었다는 얘기 이제 이해가 돼요. 그렇네. 저걸 먹고 어떻게 배가 부르냐고. 니들 이거알아? 저 알아요. 도라지. 우엉인가 나무 뿌리 같은데. 땡! 다 틀렸어. 그럼 저 뿌리는 도대체 뭐예요? 저 뿌리가 바로 요즘에 우리가 먹는 이것의 원래 모습이야. 에? 당근? 그럼 저게 지금 우리가 먹는 당근의 옛날 모습이라고요? 그래, 품종 개량으로 지금처럼 먹을 게 많게 변화한 거지. 우와, 원래 당근의 모습이라면 먹을 게 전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나무 뿌리만도 못한 것처럼 보였는데. 우리가 먹는 당근이라니. 아, 근데 나 이번에는 좀 덜 충격적이야. 아니, 왜? 전 당근을 안 먹거든요. 김밥에서도 당근만 쏙 빼먹는다고요. 십 세기 페르시아와 소아시아에서 알려진 당근은 이렇게 얇은 뿌리 같은 모양이었다고 해. 정말 인류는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얇은 뿌리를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통통한 당근으로 개발시켰다니. 와, 진짜 인류는 대단해. 당근이지. 니들 이거알아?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콩! 저것도 우리가 요즘에 많이 먹는 과일이나 채소의 원래 모습인 것 같은데. 와와와. 아! 치킨! 에이, 여자는 어떻게 치킨이 나무에서 열려? 그만큼 품종 개량을 잘했나 보지. 와와. <laughs> 다 틀렸어. 이건 우리가 종종 먹는 이것의 원래 모습이라고. 네? 가지? 가지가 그럼 원래 저렇게 동글동글하고 작고 그런 거였어요? 먹을 것도 없어 보이는데.
지금처럼 먹음직스럽게 변한 거네요. 그렇지. 품종 개량으로 더 먹을 게 많고 먹음직스럽게 변화한 거야. 정말 이건 너무 고마운 일이야. 과학자분들 정말 고마워요. 니들 이거 알아? 감자인가? 감자치곤 안에 뭐가 많이 들었는데 어, 귤인가? 오, 비슷했어. 거의 맞춘 거나 다름없다고. 정말요? 이건 뭔데요? 오렌지의 원래 개량 전의 모습이었어. 아, 오렌지였구나. 개량 전 오렌지는 노란색, 초록색 두 가지 종류가 있었다고 해. 그리고 내부를 보면 씨가 크고 굵어서 먹기 불편했고. 그걸 개량해서 지금의 맛있는 오렌지가 된 거구나. 오, 완전 신기해요. 이것뿐만 아니야. 우리가 즐겨 먹는 복숭아 있지. 기원전 사천 년 전에는 복숭아가 이런 모습이었다고 해. 으악! 푸르마, 너 왜 그래? 원시 복숭아가 너무 충격적이야. 아니, 영어라서 읽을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그럼 내가 읽어줄게. 저기 체리처럼 생긴 게 원래 복숭아였대. 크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네? 이십오 밀리미터? 응, 그 가운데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전부 다 씨앗이고. 크기도 작은데 씨앗도 많고 엄청 먹을 게 없겠네요. 그래서 품종 개량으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복숭아가 탄생한 거지. 옛날 복숭아에 비해서 네 배나 커지고 더 맛있어졌대잖아. 어쨌든 과학의 힘은 정말 위대한 것 같아. 맞아요. 자연의 힘도 위대하지만 과학의 힘도 엄청 위대한 것 같아요. 푸르마, 너도 위대하잖아. 내가? 응, 위대. 위가 크다고. 아, 맞다. 나도 위대하구나. 어떠니? 오늘 재밌었니? 네, 완전이요. 오늘 충격적인 사실들 엄청 많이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요. 둥글 언니, 이렇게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주세요. 와와와. 알았어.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근데 니들 이거알아?